안녕하세요, 수건도둑입니다. 오늘은 이전 영상인 싼타페 기본 등급 프리미엄, 중간 등급 프레스티지에 이어 최고 등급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 텐데요. 일단 차값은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기준 세금 포함 약 사천백만 원, 디젤 모델이 사천이백육십만 원 정도인데요. 밑등급 프레스티지보다 약 오백만 원이라는 정말 높은 폭으로 가격이 증가했는데, 이 등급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제 뭐 특별한 기능보단 실내외 디자인이나 내장 재질에 좀 더 초점이 맞춰진 친구로 나는 좀 더 특별한 싼타페를 타고 싶다 하실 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추가된 구성들을 바로 한번 알아보자면, 지능형 안전기술, 그러니까 사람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을 차량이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, 첫 번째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로 후측방 사각지대에 오는 차량을 경고해주고 충돌 위험 시 차량을 제어해서 사고를 방지해주는 그런 친구인데, 솔직히 평소에는 잘 모르겠는데 안개 낀 날이나 비오는 날, 아무튼 사이드미러가 잘 보이지 않을 때 정말 유용한 친구고요. 이 후측방 레이더가 들었기 때문에 이런 안전하차 보조라는 기능도 들어가는데, 마찬가지로 후측방 차량을 인지한 후 내 차에서 승객이 내릴 때 내리지 말라고 경고 후 문까지 잠궈주는 그런 패밀리카에 어울리는 옵션이고요. 투싼은 이제 경고에서 끝났지만 싼타페는 문까지 잠궈주는 기능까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는 이제 후진할 때 좌우에서 접근한 차량을 경고해주고 역시 위험 시 제동까지 도와주는 기능. 후석 승객 알림은 내 차에 사람을 두고 내렸을 때 계기판이나 블루링크를 통해 내 스마트폰으로 알려주는, 뭐 사실 누가 차에 사람을 두고 내리겠냐마는 정말 영 점 일 퍼센트의 사고라도 방지해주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외관에 캘리그라피 전용 디자인이 적용되는데요. 이제 왼쪽이 기존 싼타페고 오른쪽이 캘리그라피 친구인데요. 약간 그 에스유브이에서 많이 호불호가 타는 밑에 그 회색 부분이 차량 도장색으로 바뀌었고, 휠도 두 사이즈 커진 캘리그라피 전용 이십 인치 휠, 뭐 그릴 디자인도 바뀌었고요. 사실 오너들만 눈치채는 그 정도의 변화지만 자기 만족이 큰 그런 친구들이라 생각이 되고요. 기존 전구형 테일 램프를 좀 더 또렷한 엘이디 테일 램프로, 차량에 날라오는 돌을 막아주는 크롬 디자인의 skid plate, 이렇게 창문 테두리를 반광 크롬 몰딩으로 바꿔주고요. 일, 이열 창문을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바꿔줘서 좀 더 정숙한 실내를 만들어주고, 사이드미러 하단에 이렇게 램프가 들어가면서 내가 야간에 차를 타기 전 문 앞에 있는 장애물이나 뭐 웅덩이 같은 걸 확인시켜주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필라 부분을 블랙 유광 컬러로 바꿔주고요. 내장에는 기존 사 점 이 인치 계기판 클러스터를 십이 점 삼 인치로 정말 와이드하고 운전자가 가장 많이 보는 부분을 깔끔하게 바꿔주기 때문에 체감이 굉장히 큰 부분이고, 이런 크래쉬 패드나 차량 문짝, 각종 부분에 인조가죽 내장재를 적용해주는데요. 뭐 개인적으로 만져봤을 땐 이게 플라스틱인가 인조가죽인가 사실 잘 느껴지진 않았지만 이렇게 박음질을 넣으면서 좀 더 고급 내장재라고 티를 내는 그런 부분이고요. 차량 천장과 필라 부분에 스웨이드 내장재가 들어가는데 영상을 보시듯 이거 뭔지 아시겠죠? 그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막 결 바뀌고 그런 스웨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핸들에 이렇게 펀칭, 구멍을 송송 뚫어주면서 좀 더 미끄러지지 않게 도와주는 친구고요. 뭐 이런 메탈 door scuff나 메탈 페달, 실내 무드 등인 ambient 램프 육십사 가지의 컬러를 설정 가능하고요. 뭐 사제로 장착하는 램프는 굉장히 눈이 아플 정도로 화려하지만 순정 ambient는 이렇게 은은하게 적당히 불이 들어온다는 장점이 있죠. 그리고 콘솔 가니쉬와 트레이 커버를 진짜 알루미늄 재질로 역시 차량의 문짝의 재질을 좀 더 고급스럽게 바꿔주고 도어 트림 스위치도 팰리세이드나 뭐 제네시스 차량들처럼 실버 코팅을 해준 모습이고요. 역시 가장 체감이 큰 건 이 퀼팅 나파 가죽 시트인데요. 퀼팅이란 이렇게 약간 엠보싱이 들어간 디자인을 말하고요. 나파 가죽은 이제 기존 인조 가죽 시트를 천연 가죽을 좀 더 가공해서 부드럽게 만든 나파 가죽 시트로 블랙 또는 라이트 그레이, 황토색인 카멜 색상 중 선택을 할 수 있고요. 제 차에도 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지만 정말 시트가 부드럽고 실내 고급스러움을 확 끌어올려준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기존 앞뒤로만 조절이 가능하던 운전석 허리 받침대를 위아래까지 조절할 수 있는 four-way 전동식 lumbar support, 이렇게 운전석 시트에 꼬다리가 앞으로 나와서 허벅지를 받쳐주는 전동식 쿠션 익스텐션, 이 열 시트를 한방에 눕힐 수 있는 이 열 원터치 폴딩 기능, 핸들의 위치나 운전석 시트를 차량에 기억시킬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, 비가 오면 알아서 와이퍼가 작동하는 레인 센서, 차량 앞유리에 뭐 내비게이션 정보나 현재 주행속도, 각종 경고등, 앞차와의 간격, 제한속도 등 주행에 필요한 정보들을 앞유리에 띄워줌으로써 전방주시를 돕기 때문에 안전 옵션이라고도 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갑니다. 이제 기본 옵션들을 다 알아봤는데요. 앞서 설명드렸듯 특별한 기능보단 약간 실내외 디자인과 재질에 신경 쓴 등급이고요. 차값은 아까 설명드렸듯 가솔린 이 점 오 터보가 사천백만 원, 디젤이 사천이백육십만 원 정도고요. 이제 추가 옵션에 대해서 바로 한번 알아보죠. 이제 첫 번째는 약 이백삼십만 원짜리 사륜구동 시스템인데요. 뭐 항상 댓글에서 무조건 사륜이다, 아니다, 뭐 사륜이냐, 이륜만 해도 충분하다, 박 터지게 싸워요 정말. 제가 맨날 차단하는데 귀찮아 죽겠어요 맨날. 그래서 저는 이 사륜 옵션 설명할 때가 제일 난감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냥 본인 가치관에 따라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부가적으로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나 눈길, 진흙길, 모래길에서 적용 가능한 터레인 모드가 같이 들어가는데 물론 없는 것보단 좋겠지만 대단한 기능을 하진 않으니 그냥 부가적인 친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육십만 원 상당의 보조 배터리 포함 빌트인 캠인데 내비게이션 옵션을 선택해야만 적용이 가능하고요. 뭐 음성 녹화 불가나 비싼 가격, 성능에 대한 이슈 등 전반적으로 시선이 좋지 않은 친구지만 내 차량 디스플레이에서 정말 간편하게 영상을 돌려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한문철 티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그런 친구인 것 같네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칠 인승 옵션인데요. 이제 삼 열 시트를 추가해주는 옵션으로 뭐 에어컨도 따로 들어가고요. 삼 열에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스마트 원터치 walk-in, 폴딩 기능 등 뭐 가끔이라도 삼 열을 사용할 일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백이십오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. 뭐 사고 났을 때 유리가 주저앉아 좀 더 위험할 수는 있지만 정말 높은 개방감, 내가 차박을 좋아한다면 누워서 밤하늘까지 볼 수 있는, 여러모로 문제가 생기지만 않는다면 정말 장점이 큰 그런 친구인데요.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는 백삼십오만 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투로 내 차가 후진할 때 장애물과 충돌 위험 시 차량이 알아서 제동을 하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, 스마트 키로 차량을 앞뒤로 뺄 수 있어서 좁은 주차장에서 굉장히 유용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, 물론 사고 방지를 위해 제약이 굉장히 많아서 실제로 사용하기엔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옵션이라 하고요. 이 패키지의 핵심 surround view 모니터는 이렇게 보시듯 내 차 주변을 삼백육십 도 카메라로 보여주면서 좁은 골목길, 좁은 주차장 입구나 뭐 각종 불규칙한 상황에서 굉장히 편리할 수 있는 큰 차들 사이에선 필수 옵션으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후측방 모니터로 내가 방향 지시등을 킨 방향에 영상을 이렇게 계기판에 투영해주는 기능으로 역시 사이드미러가 잘 보이지 않을 때 유용할 수 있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섯 번째는 사십오만 원 상당의 플래티넘 쓰리로 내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키 기능을 할 수 있는 현대 디지털 키, 뭐 내 가족들에게도 공유함으로써 키를 따로 주지 않아도 차량을 공유할 수 있고요. 이 열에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한 개 들어가면서 뭐 티비나 선풍기 같은 낮은 전력을 사용하는 가전제품을 간단히 사용할 수 있고요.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 들어갑니다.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육십오만 원 상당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인데요. 기존 여섯 개의 일반 스피커를 열 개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로 바꿔주면서 한층 입체적이고 풍성한 사운드를 들려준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이제 추가 옵션까지 다 알아봤는데요. 사실 캘리그라피 자체가 기본 구성도 거의 풀옵션에 가깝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만 구매하셔도 되고 나머지 옵션들은 취향에 맞춰 앞서 설명드린 가격에 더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잘 따져보시고 좋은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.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.